안녕하세요. 부동산 정보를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는 리우부동산TV 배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청주시 봉명동에 위치한 투자가치 좋은 다가구주택 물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변 입지부터 보시면 현 물건지는 일반 산업단지 인근에 위치하여 직장인 수요가 뛰어나 공실 걱정이 전혀 없으며 청주 최대 규모의 반도체 기업인 SK하이닉스가 위치하였으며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LG화학, LG생활건강, LS산전 등 대기업들이 밀집되어 대규모 산업단지를 이루고 있어 직주 근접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고, 또한 청주시 올해 좋은 소식으로 하이닉스의 20조 이상 투자가 결정되어 M15X 확장 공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2025년 11월 준공 예정으로 많게는 8,000명 이상 인원이 투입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부동산 주택 임대 시장에 품귀 현상이 예상되며 공실 걱정이 전혀 없는 미래가치 또한 우수하여 앞으로 건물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청주 IC와도 차량으로 10분 거리에 위치하여 수도권 진입으로도 용이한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 청주시 봉명동입니다. 건물 외관 모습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건물은 코너에 위치하였으며 깔끔한 그레이 색상의 조적으로 마감 처리하여 신축 건물스러운 세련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매도인분께서 건물 전체적으로 발수 코팅 작업과 건물 도장 공사까지 추가적으로 들어갔다 하여 더욱 깔끔하고 멋스러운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건물 뒤편 주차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법정 주차 대수 앞뒤로 4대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혹시라도 퇴근하시고 공간이 부족할 경우 주변 주차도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난으로 인한 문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4층 주인 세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실 공간입니다. 바닥과 벽면 유광 타일로 마감한 세련된 모습이며 한쪽 측면으로 넓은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앞쪽으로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된 모습입니다. 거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남향의 거실이며 아트 월 쪽은 검은 타일로 마감하여 멋스러운 모습 보실 수 있고 층고 또한 높아 개방감 좋은 모습입니다. 안방 공간입니다. 창문 밖 보시면 건물 사이간 동간거리가 유지되어 답답하지 않은 모습 보실 수 있고 은은한 빛의 간접 조명이 설치되어 있으며 앞쪽으로 안방 화장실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 옆 화장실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트와 블랙 타일의 모던함을 연출하였으며 샤워 공간까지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천장 쪽 간접 조명의 은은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연출된 모습입니다.
마지막 수익률 분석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재 주인 세대는 매매 의뢰로 인해 공실인 상태이며 매매 의뢰가 13억 5천입니다. 융자는 모두 말소한 상태이며 새롭게 융자 설정 시 6억 원에서 7억 원 정도 승인 가능한 상태입니다. 개인 신용도에 따라 승계 편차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출 금리는 워낙 변동이 심한 시기다 보니 매수하실 시점에 따라 편차는 있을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융자 6억 원에 금리 대략 5.8%로 반영 시 월이자 290만원 정도 나오겠습니다. 본 건물 매입할 경우 주인세대의 실거주 시 6억 원대 인수자금이 필요하며 월이자 제외 후 순수익 210만원 예상되며 주인세대 전세 시 4억 원대 인수 가능합니다. 월이자 제외 후 순수익 230만원의 수익률 5.9% 예상됩니다. 전호실 월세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600만원대 고수익 창출도 가능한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1층 편의점의 탄탄한 수익 구조와 세대 호수별 안정적인 월수익이 보장되는 건물 되겠습니다. 본 건물에 관심 있으신 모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새로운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